첫 번째 간구, 바울이 세 가지를 기도하던 중에 첫 번째 간구는 하나님의 영광이 풍성해지기를 기도했는데, 그러면 성령께서 오셔서 내가 생명을 얻게 되고 그로 인하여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살게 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깊게 내 안에 뿌리 박히게 된다고 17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 믿음이나 열심의 뿌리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뿌리 내리게 되니까 흔들림이 없는 것입니다. 내 뿌리가 아니에요. 내 열심이 또 내 신앙이 내 믿음이 뿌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뿌리가 박히게 되기 때문에 영원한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터가 굳어진다 말하고 있습니다. 뿌리가 나무 관련된 비유라면 이 터라는 말은 건축물의 비유. 내 마음과 영혼으로 뚫고 들어와 사랑으로 뿌리를 내리는 구원. 즉 교회가 시작되는 기초는 전적으로 삼위 하나님의 사역, 은혜입니다. 내가 성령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이 닫힌 내 마음을 뚫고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그리고 한번 들어오면, 성령이 내 안에 한번 들어오시면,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뿌리를 내리게 되면 그것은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됩니다. 번복될 수 없는, 그리스도가 뿌리를 내렸는데 그것을 누가 뽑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은 영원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뿌리 박힌다 이 말은 문법적으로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뿌리를 내렸고 그 뿌리 내림은 영원히 유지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즉 우리의 구원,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해서 얻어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그리스도께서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은 한번 시작되면 이미 완성된 거나 진배가 없는, 그래서 완료형입니다. 자, 그런데 그 기초 위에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뿌리가 내렸고 그 뿌리를 기반으로 해서 터가 잡히는 것은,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 동안 계속해서 해 나갈 일입니다. 그래서 터가 굳어지는 것은 진행형으로 문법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삼위 하나님의 그 터 위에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교회를 시작한 것은 하나님이 시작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셨기 때문에 변경될 수 없는 것이고, 그 기초 위에 우리의 믿음의 삶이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은 계속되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으로 기록이 된 겁니다. 뿌리가 박힌 것은 완료형, 그 위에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은 현재 진행형, 터 위에 교회를 세워가는 것은 우리 신자들의 몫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는 힘이 넘치게 해주시고 라는 기도입니다. 우리 성경은 어순에 맞추다 보니까 18절과 19절을 뒤바꾸어 버렸습니다. 본래 19절이 18절이고 18절이 원문에서는 19절로 되어 있는데, 먼저 그래서 19절부터 봐야 되는데 19절의 얘기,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으라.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어떤 것을 손으로 들어 올려가지고 너비, 길이, 높이, 깊이를 살펴본다는 표현입니다. 건축물을 살피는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건축물에는 깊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넓이, 길이, 높이, 이게 건축물을 재는 단위인데 깊이는 건축물에는 해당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작은 건축물이 아니라 큰 것, 즉 우주 공간의 크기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전체의 사면팔방을 자세히 살펴보라, 그 말입니다. 온 우주를 잘 살펴봐라. 얼마나 크고 웅장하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도 우주의 크기를 가늠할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더 잘 알죠. 그 당시 사람들은 혹여라도 지구가 네모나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우주라는 것이 그렇게까지 크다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그 우주를 측량할 수 있느냐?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누가 측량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창조 우주 만물은 어마어마한 것이다.
이 우주 만물의 크기도 가늠할 수가 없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하는 그것은 이보다 더 크고 광대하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겠는가? 그래서 그것의 크기, 곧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이해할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능력, 힘으로 충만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한 것입니다. 이게 두 번째 기도. 우리말 성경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들로 번역을 해놨는데 두 번째 간구는 그런 뜻입니다. 우주보다 더 큰 것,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건 그겁니다. 두 번째 기도는 우주 만물보다 더 크고 위대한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복면가왕이었던 거? 김성주가 하는 것. 바로 길게 빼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길게 길게 빼서 바로 그리스도의 무한한 사랑이다. 이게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이에요. 두 번째 기도. 우주 만물을 누가 크기를 잴 수 있냐? 그런데 그 우주 만물보다 더 크고 위대한 것이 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무한한 사랑이다. 우리 성경은 자연스럽게 번역하느라고 18절과 19절을 뒤섞어 버려가지고 바울이 의도한 긴장감을 뭉개버린 거예요. 우리 성경에서는 먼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라. 그리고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알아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본래 바울은 먼저 우주의 크기를 누가 잴 수 있냐? 엄청나게 크다. 근데 그거보다 더 큰 것이 있다. 그게 뭐냐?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 어쨌든 우리 번역이 좀 뭉갰지만 어쨌든 그 엄청난 그리스도의 사랑을 누가 깨닫겠냐? 깨닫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의 지혜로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히 넘치는 능력, 깨닫는 힘을 주셔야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바울이 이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을 이해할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에 넘치도록, 그 힘이 넘치도록 해주시기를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 성령의 사역을 우리가 깨닫거나 짐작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야만 하는 것이죠. 세 번째 간구는 충만해지게 하시고입니다. 충만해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 인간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엄청난 크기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 마음 안에, 교회 공동체 안에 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고 세속적인 조건들, 혈연, 지연, 학연 이런 것들로 하나 되는 교회는 쉽게 하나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조만간에 그 하나 된 이유 때문에 다투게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혈연에 의지해서 세워져 가는 교회는 어느 날 그 혈연 때문에 싸우게 되고 다툼을 벌이게 됩니다. 어떤 하나의 세속적인 어떤 조건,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뭐 법조인들끼리, 문화인들끼리, 예술인들끼리, 체육인들끼리, 혹은 재산 혹은 가진 것들, 학력이 비슷한 이런 사람들로 오늘 한국 교회들이 대다수가 그렇게 형성이 되는데, 그런 조건들은 모래와 같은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모래와 같은 것이다. 그것 때문에 모였지만, 내게 맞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그렇게 모였지만, 그러나 그것은 온전한 연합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연합은 오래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 안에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신자 개개인의 그 마음 안에 또 교회 공동체 안에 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야만 그 교회는 바른 연합이 되는 것이고 온전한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 모래성과 같은 이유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라 세속적 조건으로 채워졌기 때문입니다. 그 욕망의 냄새와 침출수가 새어나와서 사람들이 교회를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몰랐는데 다 착한 사람, 좋은 사람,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속여왔는데 사람들은 오래지 않아서 그 교회 안의 사람들의 정체를 알게 된 겁니다. 흘러나오는 냄새를 아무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교회는 안 다녀도 교회는 좋은 곳이고 교회는 착한 사람들이 있는 곳이고, 그래서 예전에는 자기는 교회 안 나가도 자식들은 주일학교에 나가도록 한 경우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교회의 정체를 너무나 잘 알게 되었습니다. 욕망으로 우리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죄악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아버렸습니다. 다 끼리끼리 모이고 자기들의 세속적인 욕망을 채우기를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구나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를 멀리하게 된 겁니다. 세상을 정화시켜야 하는 교회가 오히려 우리 사회를 오염시키고 있는 거예요. 교회 내부적으로도 썩어가고 있고 정작 그 자신들만 모를 뿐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더 낫지, 우리는 올바로 살지, 저 바깥에 있는 것들 지옥 갈 것들, 이렇게 여전히 착각 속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모래알 같은 연합일 뿐인 오늘 대다수의 한국 교회들의 모습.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그리스도라는 접착제로 하나 되지 않으면 그 교회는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없습니다. 오늘의 한국 교회가 이렇게 교회 수가 많은 것은 처음에 그 내부를 알지 못하는 바깥의 사람들은 한국 기독교를 대단히 놀라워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전쟁을 겪은 나라가 그런 놀라운 기독교의 성장을 가져올 수 있었느냐. 밤에 보면 십자가가 그렇게 헤아릴 수 없이 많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그런 기독교가 될 수 있었느냐. 대단히 놀라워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부흥이 아니라 분열의 모습입니다. 교회가 부흥한 것이 아니라 분열된 것입니다.
세속적인 조건들로 채워졌던, 높이 세워졌던 교회들인데 어느 순간 교회 정체가 드러나면서 또 내부적으로 썩으면서 와르르 무너져서 그렇게 분열이 된 겁니다. 수많은 십자가는 부흥의 상징이 아니라 분열의 상징이 돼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연합되고 그리스도로 충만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위해서 세 가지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풍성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힘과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힘과 지혜를 주시고 충만하게 하시고, 이 세 간구는 결국 하나로 버무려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이 우리 안에, 교회 안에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이 한 문장으로 요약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 각자의 안에 또 교회 안에 충만해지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를 들어주실 하나님을 능히 하실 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무한 능력의 성부 하나님, 무한 사랑의 성자 하나님, 우리 가운데 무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 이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어 가시는데 오늘 성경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까지도 넘치도록 응답하신다 그랬습니다. 입으로 말하느냐 안 하느냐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생각하는 것까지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말로 기도하는 것도 올바른 것을 구해야 되고 생각 자체도 선한 생각, 올바른 생각을 하면 하나님께서는 비록 그것을 입 밖으로 내지 않았어도 그 생각하는 것까지도 응답하신다라고 했습니다. 바울의 이 기도를 우리 마음에 그래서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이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의 기도가 응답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힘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이런 마음을 가져도 하나님은 응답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대대로 대를 이어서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없다라고 바울이 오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 기도가 이 하나님의 무한한 영광 되시는 그리스도의 우주보다 큰 사랑이 신자들 각자 그리고 교회 안에 영원 무궁토록 성취되며 충만하시기를 우리도 기도하며 또 그렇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